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쪽으로 향해 주십시오.
다음 주 출발 드림팀 왕중왕전.
태풍의 눈 박용하, 영원한 파이터 김종국, 돌아온 승부사 이선희, 인간 탄환 김승현, 바람의 아들 전진, 아름다운 전사 강타, 그리고 불멸의 화신 이성진. 이 일곱 명의 전사들이 오늘 이곳에서 드림팀 사상 최강의 격돌을 펼친다.
도전 주부가수다 점수판 주세요. 이승 도전 오혜자 씨, 금주 대상 문영수 씨 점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사백육십 점에서 네.
일 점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사백육십팔 점에서 사백칠십삼 점.
이예나 양은 백팔십 점, 이현규 군은 이백사십 점, 그리고 김정화 양은 삼백육십 점.
음, 각오가 남다를 겁니다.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시겠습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는 하되 생각은 있어야 할 겁니다.
온다. 새롭게 달려온다. 새로운 EBS 한국교육방송공사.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림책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자, 뭔지 이번에는 어, 깔깔이 아저씨 먼저 말해보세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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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구니?
땡! 틀렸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친구들 말해볼까요? 알겠어요? 네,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럼 한 장 더 떼어볼까요? 한 장 더 떼어봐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친구들 먼저 말해봐요. 우리 친구 신혜 알겠어요? 자, 뭘까요? 바지요? 바지일까요?
<laughs> 예, 틀렸어요. 자, 이번엔 또 제 차례입니다. 어, 알았다, 알았어. 바, 바, 바위.
모두 틀렸습니다. 자, 그럼 조금 어려운 거 봐요. 이번에는 두 장을 떼어봐 줄게요. 조각 그림 두 장 떼어봐 주세요. 자, 뭘까요? 이번에는 깔깔이 아저씨 먼저 말해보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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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자, 우리 친구 보람이 알겠어요?
네.
자, 뭘까요?
바람개비요.
지금까지 저희 교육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십일 세기 창조적 지식사회를 선도하는 이비에스 교육방송은 새로운 지식사회를 능동적으로 대비하고 창의적 인간형을 추구하기 위해 새로운 생각이 미래를 바꿉니다라는 캠페인을 펼쳐 이십일 세기를 신지식사회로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시청자를 먼저 생각하는 방송 이비에스 교육방송은 온 국민의 전인교육과 평생교육을 위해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비에스 교육방송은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글자라로 시작되는 재밌는 물건 이름은 노래 듣는 라디오, 소리나는 라디오.
야, 재밌는 소리가 나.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디오. 라디오.
글자라가 들어있는 동물의 이름 중에서 물속에 자라가 생각이 나요.
야, 잘하다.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자라. 자라.
글자라로 끝이 나는 커다란 동물 중에서 무서운 고릴라가 생각이 나요.
어휴, 고릴라다. 무서워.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고릴라.
노란 호박꽃에 나비가 날아들면 호박꽃엔 살며시 둥근 호박 맺히네요.
둥글둥글둥글 호박 담 밑에 대롱대롱 호박이 빼가려서 살며시 웃고 있네요.
수고했어, 친구들. 훌륭했어. 땅속에서 나오다니 그건 아주 기발한 작전이었어. 어디? 고마워.
자, 집한테 작별 인사해야지.
이삿짐 차야! 가봐야겠어. 고마웠어. 우린 반드시 이긴다. 포트리스 라이트!